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혼속자 법어를 방문해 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예, 오늘은 혼속자 법어 열일곱 번째 시간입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혼속자께서 현관에 대한 법문을 하셨습니다. 현관이 무엇이냐? 전번 시간에 아마 일묘규라 해가지고 어, 한번 말씀을 드린데요. 그 일묘 하나의 묘한 혈자리, 그거를 현관이라고 그러죠. 그래서 이 현관에 대해서 좀 더 상세하게 설명해 놓으신 법어입니다. 아, 현이라는 것은, 현관 가운데 현이라는 것은 유원미묘 심적야라 이렇게 설명하셨습니다. 현관, 현이라는 것은 거멀 현자 또는 아늑할 현자 이렇게 나와 있죠. 이 현이라는 것은 유원하고 심오하고 미묘한, 심원하고 미묘하고 깊은 고요한 함이다 이렇게 설명을 했습니다. 현은 이 심오하다 또는 거극하다 또는 거극하고 미묘하다, 묘하다 이 말이죠. 또는 깊은 고요와 같다, 깊은 고요다 이렇게 설명하셨고요. 관이라는 것은 통한다, 관은 통야라 이렇게 돼요. 관통했다, 통해 있다. 즉 천지를, 즉 통천지 현묘규라 이 말이죠. 천지를 관통하는 현묘한 혈자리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관 일규는 미묘한 그런 혈자리, 현묘한 그런 어떤 혈자리는, 일균 하나의 혈자리는 사람의 중앙이다. 추녀라고 그러죠. 이 추녀는 근본이다. 사람의 근본이다. 사람의 근본이고 중앙이다 이 말이죠. 사람의 중앙 근본이다 이 말이죠. 그리고 성령 거존지혈이라, 성령이 살고 있는 그런 혈이다 이 말이죠. 그래서 사람이 인자수 잉 칠 일 일양 내후에 사람이 잉태된 지 칠 일 이후에 일양이 온다. 일양이 온 후에 제일 먼저 선유차규 이 혈자리가 생긴다. 이 혈자리가 있게 된다 이 말이죠. 그러므로 구수행가, 그러므로 수행하는 사람들은, 수행하는 이, 이 집안들은 유가, 불가, 선가, 유불선, 유불선가 그러죠. 이, 이 종교하는 도를 닦는 어, 그런 수행하는 그런 집안에서는 리차적시 외법이라. 그래서 이 수행하는 집안에서 이, 이 현관을 떠나면은, 이 현관을 떠나, 떠나는 것은 이 시외법이라. 정법이 아니다.
바깥에 있는 외도다 이 말이죠. 그러니까 이 현관의 이치를 어, 알고 이 현관에 입각해서 수행하는 것이 정법이라, 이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명위 신기혈, 이 현관을 다른 말로 해서 신기혈이다. 도가로 말하자면은 삼화 지정하는 자리다. 응? 그 다음에 오기조원하는 그런 혈자리다. 또는 다른 말로 우명 방촌지라 해요. 방촌보전이다 또는 방촌지다 이렇게 이름하기도 하고, 우명 생사문이다. 생하지문 사하호라, 그러니까 생사문이다 이렇게 이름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장생불사하려면 이 도가에서 그러죠. 장생불사, 장생불사의 길은 생사를 초월하는 길은 생사를 뛰어넘는 길은 모든 평범한 유인, 평범한 사람으로 말미암아서 짓는다. 장생불사도 평범한 사람이 뜻만 가지고 있으면은 누구든지 생사를 초월할 수 있다. 고해에서 벗어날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나는 안 되겠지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누구든지 뜻만 가지고 있으면은 이 생사윤회의 길에서 벗어나려는 그런 어떤 충천대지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 누구든지 다 이거를 생사를 벗어나서 초생요사할 수 있다 이런 뜻이죠. 그래서 불가에서는, 불교에서는 이것을 현관을 다른 말로 불이문이다 또는 불이, 둘이 아닌 문이다. 절에 가면은 불이문이라고 어, 이렇게 종종 이렇게 써놓은 걸 볼 수 있을 겁니다. 불이법문이다 또는 불이문이다 라고 이야기도 하기도 하고, 또는 정법안장이다. 올바른 정법은 눈에 감춰져 있다. 또는 뭐 교회별전이다. 실상무상이다. 그렇게도 표현하기도 하죠. 도교에서는 황정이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황정이다, 누런뜰이다, 또는 현빈지문이다, 현묘한 암끝의 문이다. 우리말로 풀이하면 그렇습니다. 현빈 도의지문이다, 또 현빈지문이다, 또는 곡신불서다. 이렇게 도교에서는 이렇게 다양한 말로 <coughs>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유가에서는 궁신지화다. 자기 본래 천지의 마음을 공부해서 탐구해, 탐구해서 천지 조화의 어떤 변화를 안다 이 말이죠. 궁신지화에서 덕지성이다 이런 그 주역 계사전 하에 궁신지화 덕지성이다 이런 말이 있습니다. 그 말을 따오신 것 같아요. 유가에서는 이 주역에는 궁신지화다 또는 도의지문이다 이렇게 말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주역에 이르기를 군자는 황중통리다. 지도자가 되는 그런 어떤 그 자녀 지도자가, 임금은 지도자죠.
지도자가 되는 어떤 그런 자녀들은 씨앗은 황중, 황중을 알아야 된다. 이 현관을 알아갖고 수신제가 치국평천하의 그런 도리를 관통해야 된다. 황중을 모르면은 수신의 길도 제대로 알지 못하고 제가 가정을 다스리는 그런 길도 잘 정확하게 알지 못하는 것이고, 그 다음 치국하는 나라를 다스리는 길도 제대로 알지 못하는 것이고, 평천하, 이 천하 백성들을 전부 다 편안하게 하는, 태평하게 만드는 그런 도리를 통하지 못한다는 거예요. 그 황중을 알아야 수신제가 치국평천하의 어떤 그런 도리를 통할 수가 있다, 관통할 수 있다, 깨달을 수 있다, 알아차릴 수가 있다. 그래서 정의 거체라. 그래서 이 황중을 알아서 사람의 마음이 바른 자리를, 그 정의를 올바른 정문을, 올바른 자리를 알아서 자기 몸을 이렇게 거기에 늘 거하면은 미제의 기중이라, 아름다움이 그, 그 속에 있다 하는 그런 말들이 있습니다. 이게 이제 주역의 중지공개 문헌전에 나, 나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역왈, 군자, 황중통리, 정의거체, 미제기중이다. 이렇게 그런 말들이 나와야 돼. 그 미제기중은 이렇게 음, 생략을 하셨, 하셨어요. 그래서 또 말하기를 지지소라, 이런, 이런 말이 있습니다. 잡념망상이 그치는 곳을 그칠 줄 아는 음, 그런 장소다. 잡념, 잡념망상이 모두 그치는 자리다. 그런 장소다. 이렇게도 이야기도 합니다. 그래서 대학에 이르기를 지지 이후에 유정이라. 그칠 줄 안 이후에 자기의 잡념망상이라든지 또는 분별하는 음, 분별망상을 그칠 줄 안 이후에 사람 마음이 안정이 된다. 사람의 이 산란했던 마음이 안정되고 제자, 안정되어서 편안해진다 이 말이죠. 내 인신 대중 지지하라. 대중 지지하라 이렇게 나와 있죠. 그, 그러므로 해서 이 현관은 사람 몸의 큰 중앙자리다. 하늘에는 천유두경 천지중이라. 하늘에는 북두칠성이 있고 북극성과 북두칠성이 있죠. 그, 거기는 하늘의 중앙자리고, 지유수미 지지중이라. 땅에는 수미산이 있는데 그 수미산은 땅의 중앙이다. 이 수미산은 보통 이 불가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그런 불가의 우주관에서 나오고 있는 그 중앙자리인데, 그게 현실, 어떤 현실적인 모델은 그 티벳에 있는 그 히말라야산 그 남쪽 부근에 있는 카일라스 산을 수미산이라 하기도 하기도 합니다. 요즘은 이거를 카일라스 산이다 또는 수메르 산이다 이렇게 표현하기도 합니다. 어쨌든 간에 땅은 그런 수미산이 있는데 그것은 땅의 중앙이고, 사람에게는 현관이 있는데 그것이 사람의 중앙이다. 논어에는 유, 논어에는 있다 이 말이죠. 조문도면 석사가이라. 아침에 도를 들, 얻어들으면 저녁에 죽어도 좋다라는 그런 공자님의 어떤 그 도의 존귀성을 기리는 그런 말씀이 있죠. 자공은 그 논어 공야장에 보면은 자공이 한 말이 있습니다. 자공유 성여 천도 불가 덕문지우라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 자공이 에, 공부자의 공자님의 문장은 가히 얻어들을 수 있, 있었지만은 공자님의 이, 에, 하, 하신 말씀 가운데 본성과 성품과 천도에 대해서는 성여 천도, 본성과 천도에 대해서는 불가득이문이라 가히 얻어듣지 못했다 하는 그런 어떤 걱정 어린 그런 근심 어린 그런 말이 있다는 거죠. 그만큼 공자님의 말씀은 또는 문장은 많이 얻어듣고 했지만은 이 참 공자님의 성품, 본성과 천도에 대해서 얻어듣지 못했다 하는 그런 안타까움을 말씀하고 있죠. 그래서 또 연임금은 제요 전순, 연임금은 순임금에게 윤집궐중을 전했습니다. 진실로 그 중, 그 중을 잡아라 이 말이죠. 하라는 이런 어, 말씀을 전했죠. 그 이제 연임금은 순임금한테 윤집궐중을 이야기했지만 순임금은 우임금한테 인심유위, 도심유미, 유정유일 윤집궐중이라 해가 십육심법을 전했습니다. 어쨌든 간에 이 중 가운데를 전했다. 여기서 말하는 중이 곧 현관이다 이 말이죠. 사람의, 사람의 중앙이다, 중앙이다 이 말이죠. 자사 저서 체지, 자사, 자사께서 저서 어, 지으신 그런 어떤 그 중용에 근거하면은 그 중용에는 유, 중, 중과 용, 어, 중과 용 이 두 글자가 있다 이 말이에요. 이 중이라는 것은 불편불이, 어디에 치우치지도 않고 기울어지지 않는 것을 중이라 그러고, 또 어, 과불급이 없는 것을 중이라 그러죠. 지나치거나 또는 모자람이 없는 것을 중이라 그러고, 용이라는 것은 평상, 아주 공평하고 떳떳한 것을 용이라 그럽니다. 그래서 이 중용 이 두 글자를 이야기하셨는데, 이 중용은 천하에 큰 올바른 길이요, 천하의 올바른 그런 정해진 그런 도리다 이 말이죠. 이 기, 그래서 누구든지 덕기 지시, 덕기 지시자 명활 덕도라. 그러므로 이 중용을 어? 눈 밝은 선지식으로부터 지시받아야 된다. 일지점을 얻어야 된다. 올바른 가르침을, 중용에 대한 올바른 가르침을 얻어 듣는 사람이, 얻어 듣는 사람이야말로 이름에서 도를 얻었다라고 한다. 중용을 모르면 득도했다라고 이야기할 수가 없다는 거죠. 그래서 차규, 이 혈자리는 제 음양상설이라, 음양으로, 음양의 이치로 갖고 말하, 말하면은 이러면서 태극와라, 태극의 굴이다, 태극의 보금자리다. 이 와는 보금자리 또는 굴 이런 뜻이죠. 태극이 있는, 사람 몸에 있는 태극이 있는데 그 태극이 있는 자리다, 이렇게 이야기를 한답니다. 제팔 개로는 위 이궁, 이궁 구자라, 이궁에 해당되고, 어, 그 문항 팔 개로 이야기하면 이궁 구자에 해당되는 그런 자리다. 이 팔 개는 낙서에, 낙서, 낙서에는 그 원래는 하도, 하도, 이, 복귀 팔 개는 하도를 입각해서 어, 만드는 팔 개고, 그 다음에는 문항 팔 개는 낙서를 기준으로 해서 만든 팔 개지 않습니까? 여기서 말하는 팔 개는 후천 팔 개죠. 그래서 이궁 구자에 해당된다 이 말이죠. 이 현관이, 이, 이 혈자리가. 그래서 낙서 구수가 별이 되어서 일정한 운행 규칙에 따라서 순행 역행하는 것을 우리가 보통 그, 어, 후천 팔 개라고 그러고 낙서를 하는데, 그걸 보면은 구궁이 돌아가는 방법이 그 운행 규칙이 여기는 삼수, 사수, 오수, 육수, 칠수, 팔수, 구수, 일수, 이수 이렇게 이렇습니다. 그래서 이, 여기가 동이고, 동, 여기가 동서, 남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일백수는 탐랑성이고, 이역토는 거문성이고, 삼백목은 녹존석이고, 사록목은 문곡성이고, 오왕토는 염정성이고, 육백금은 무곡성이고, 칠적금은 파군성이고, 팔백토는 좌보성이고, 구자화가 우필성인데, 여기서 이야기하고 있는 후천적으로 어, 후천, 후천도수죠. 낙서죠. 이 낙서로 말하자면 이궁에 해당된다. 이 이궁에 해당된다. 구. 이거를 다른 말로 구자, 구자성이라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제오행으로는 중앙정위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오행으로는.
금목수화토 오행의 이치로 말하자면 이, 이 현관은, 이 혈자리는 중앙정위에 해당된다. 그리고 공자님의 그 손자이신 그 자사께서는 중야자는 천하지 대본야라. 중이라는 것은 천하의 큰 근본이다. 이런 말씀하셨죠. 중용에. 또는 화야자는 천하지 달도여라. 이렇게 말씀하셨죠. 중은 천하의 큰 근본이고 화는 천하에 다 통용되는, 누구나 다 행해야 되는 그런 달도다 이 말이죠. 그렇게 그런 말씀을 하셨어요. 그만큼 이 중이, 이 혈자리가 중앙정위가 중요하다는 거죠. 또한 <clears throat> 말하기를 군자시중이라, 군자의 시중이라. 그러므로 지도자가 된 사람은, 지도자가 되는 입장에 있는 사람은, 또는 지도자가 되려고 하는 사람들은 반드시 이 중을 얻어서 시시때때로 이 중을 잡아야 된다. 중도에서, 중용에서 벗어나면 안 된다. 그러니까 지도하는 사람들은 어디에 치우치, 불편불이 어디에 치우치거나 기, 어, 기울어지는 그런 정책을 펴서는 안 되고, 지나치거나 또는 모자라는 그런 것도 없어야 그것이 예, 제대로 된 중용의 그런 어떤 어, 다스림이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는. 군자는 시중을 해야 돼. 군자 시중해야 된다는 거죠. 그 이러한 모든 것들이 다 알고 보면은 여차, 상연상정 이러한 것이 전부 다 이 현관을 전부 다 서로 연관돼서 서로 증명하고 있는 것이다. 현관의 중요성을 또는 이 혈자리를 또는 군자 시중 중앙자리를 증명, 이러한 모든 것이 앞에서 이야기한 모든 것은 다 이렇게 현관을, 현관 일규를 증명하는 말들이다. 그래서 자고이래로 천선만불이 예부터 수많은 음? 신선과 부처님들이 다 숙비, 유차이성 전부 다 이 현관으로 말미암아서 이 중앙으로 인해서 중으로 말미암아서 다 부처가 되고 신선이 되고 성년이 되었다는 그 아닌 게 없다. 어느 누가 신선성불 또는 성현성불 중에서 이 중을 태극와 다른 말로 얼굴이라 그러죠. 또는 영문이라 그러죠. 얼굴에, 우리가 보통 얼굴은 얼이, 얼이 있다 이 말. 얼이 있는 굴이다, 얼굴이다, 태극화다. 이게 태극의 굴이다. 이 태극은 다른 말로 얼이라 그러죠. 조상의 얼을 오늘에 대해서 알죠. 우리 국민교육 헌장에도 보면 얼이라는 말이 나오죠. 그 얼의, 얼이, 얼의 보금자리다, 얼굴이다. 이게 본래 면목이라 할 때 본래 얼굴이다 이 말. 누구든지 그 본래 얼굴을 찾아야 된다. 그래서, 그래서 희망하노니 이 도를 닦, 닦는 길에 동참한 사람들은, 수행의 길에 동참하는 사람들은 이것을, 이 중용을 크게 아주 그냥 주의 깊게 알아차리고 선지식으로부터 이 말을 제대로 알아차려서 알아차려서 선지식으로부터, 눈 밝은 선지식으로부터 일지점을 똑바른 가르침을 얻어서 중을 얻으라는 거예요. 이 중을 얻어야만이 덕도 도를 얻는 거다. 다른 말로 이야기하면. 그래서 어, 혼속자께서는 이 중의 중요함을, 현관의 중요함을, 윤집궐중의 중요함을 이렇게 상세하게 설명해 놓으셨으면 누구든지 인연 있는 여러분들은 진짜 수행의 길에, 생사를 벗어나는 이 길에, 육도 윤회에서 벗어나려고 노력하는 그 길에 동참하시는 여러분들은 부디 이 중을 얻으셔가지고 성현성불이 되시기를 기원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